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.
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자의 사랑이 승리입니다.
사랑이 아빠예요. <laughs> 자, 오늘은요 우리가 뭘 해볼 거냐, 여러분 궁금하시죠?
아빠! 아빠, 오늘은 뭘 만드는 거예요?
만들기인데 여러분 일로 와보세요. 우리 밀크가 어우 배가 많이 나왔어요. 그쵸? 지난번보다 어머머머 배가 더 나왔어요. 그쵸? 오, 야, 우리 밀크가 지금 새끼가 있어요.
블루? 네. 네 마리.
그쵸? 네 마리인데 이제 곧 출산을 앞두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밀크가 안전한 곳 그리고 아주 안락한 곳에서 새끼를 낳을 수 있게끔 바로 출산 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! 밀크 도망갔어. 아빠, 근데 다른 박스도 있는데 왜 우체국 박스로 하는 거야?
왜냐면 여러분 이 우체국 택배 5호 택배 박스가 아주 사이즈가 좋대요. <laughs> 그래서 이 우체국 박스 5호 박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!
자, 그러면 지금부터 출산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고양이들은요 안락한 곳에서 낳기를 원한대요, 새끼들을. 그래서 지금부터 자, 이제 박스를 딱 테이핑을 해야겠죠. 오, 테이핑.
테이프 준비 완료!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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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고양이들은요 좀 어두운 곳에서 새끼들을 낳거든요. 그래서 잘 만들어줘야 돼요. 자, 됐다. 이렇게 했고요.
으쌰.
자, 바로 요 안에서 밀크가 이제 새끼를 낳는 공간입니다. 예.
잠깐만요, 제가 들어가 볼게요.
에? <laughs> 야, 작아, 작아, 작아.
제가 너무 궁금해. 미야오! 나도 해볼래!
<laughs> 승리도 한번 들어가 볼까? 승리가 들어가 봐.
여기 딱 맞아요, 승리는.
<laughs> 승리 딱 맞아, 딱 맞아. 야옹 해보세요.
야옹 야옹 야옹.
<laughs> 이런 데를 또 이제 테이핑을 좀 해줘야 됩니다.
네, 모서리를 맞춰서.
모서리를 맞춰서 이게 잘 붙여주고요. 자, 안쪽으로 딱 말아주고요.
오!
오, 괜찮죠, 괜찮죠?
괜찮은데?
이번엔 승리가 만들어주는 거. 이쪽은 사랑이도 같이 해서 안쪽으로 자, 자, 이렇게 해주고요.
촥. 고양이가 들어갈 공간이다.
자, 뒤집어서 또 이쪽도 붙여줘야 돼요.
아, 그렇지.
네. 중요한 건 우리 밀크가 안락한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요. 그치요, 사랑아?
고양이들은 이렇게 밝은 곳보다는 좀 어두운 곳을 좋아해요.
맞아요. 새끼 날 때는 어두운 곳을 찾아가서 난다고 하니까 출산 박스는 미리 만들어야지 들어가 보고 거기서 아, 여기가 안락한 곳이구나, 좋은 곳이구나 이렇게 안다고 해요.
네.
그래서 우리 밀크가 새끼를 잘 낳을 수 있도록 우리가 딱 마련을 해줘야 돼요.
이거를 출산 박스는 한 밀크 고양이들이 아기 낳기 한 일주일 전에 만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일주일 전에 만들어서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된다고 해요.
여기가 고양이 들어갈 공간.
아, 고양이 들어갈 공간. 네, 여기 들어갑니다. 여기 들어갈 거예요.
내가 한번 들어가.
또 들어가요? <laughs> 또 들어가.
아늑한가 봐요, 승리도.
<laughs> 또 들어갑니다. 승리야, 야옹해야지, 고양이니까.
미야오.
야옹 야옹. <laughs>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이제 또 뭘 할 거냐.
네. 예.
나중에 이제 새끼들이 나오면 안에서 생활을 하잖아요.
예.
그래서 요 앞에 또 공간을 좀 만들어 줘야 돼요.
예.
자, 마당이에요.
마당이다, 마당.
집에 앞마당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어요, 여러분. 그냥 네모난 박스에 있으면 좀 답답해 보이니까 이제 새끼들과 함께 나와서 놀 수 있는 앞마당을 좀 만들어 볼게요. 잘라줘.
여러분, 이렇게 우리가 고생한 만큼 예쁜 아기 고양이가 나올 거예요. 그쵸?
그럼요. 자, 이렇게.
좀만 더 힘을 내요!
자, 반대쪽. 자, 밀크를 위해서.
밀크를 위해서!
됐습니다. 이제 이걸로 앞마당을 만들 거예요. 자, 앞마당을 어떻게 하느냐 궁금하시죠? 네. 자, 여기서 테이프를 딱 붙여서
네, 가위싹도.
뚝 이렇게 딱. 자, 이쪽도. 자, 이쪽도 테이프를.
근데 이걸 언제 다 배워왔대?
아, 아빠가 그냥 지금 연구를 한 거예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 자, 이렇게 됐죠?
깔끔해, 깔끔해.
깔끔하죠? 자, 지금 보면 이런 데가 지금 상당히 지저분해요. 그쵸? 예, 지저분해요. 여기도 지저분하고. 자, 잘 잡아주세요. 여기 딱 잡고 옆으로 이렇게 붙여주세요.
사랑이 요원!
짜자자잔. 자, 지금 이렇게 거진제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. 완성이 다 돼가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딱, 딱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이렇게 해서 앞마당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앞마당이 완성이 됐어요.
여기에 풀 두면 딱이겠다.
<laughs> 자, 앞마당을 여기다 이렇게 딱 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안에다가 딱.
오, 괜찮다.
오, 그러면 이렇게 딱 박스가, 어? 고양이 출산 박스가 이제 거진 완성이 다 돼갔어요. 네. 야.
여기서 놀면 되겠다, 고양이가.
여러분, 이게 왜 필요하냐면 말이에요. 여기 턱이 있잖아요. 새끼들이 나오면 눈을 못 떴잖아. 그치? 아무데나 갈 수 있다고. 그러면 하지만 이렇게 딱 턱이 있으면 밖으로 못 나가요.
못 나가죠.
그쵸? 그래서 이걸 만들어.
근데 점프를 하면 나갈 수도 있다.
아직 점프 못해요. 점프 못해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
아.
지금 이 안에다가 또 하나의 좀 판을 깔아줄 거예요. 더 푹신푹신하게 만들기 위해서. 자, 남아있는 <laughs> 요거를 이용해서 여기를 찢어서 안에다 넣을게요.
올.
자, 이렇게 딱 넣어주고, 자, 네, 꾹꾹 밀어주세요.
제가 들어가서 수리 좀 할게요.
꾹꾹. 그렇지. 자, 좋아요, 좋아요.
네.
아주 안락해졌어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쭉 넣죠. 쭉 넣으면은, 우와!
우와,
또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딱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사랑이 잘하네. 자, 이렇게 해서 고양이 출산 박스가 완성이 됐습니다.
되었습니다! 여러분, 뭔가 출산 박스가 심심하니까 자, 요렇게 예쁜 마스킹 테이프로 좀 꾸며주도록 할게요.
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사랑이 직접 꾸며주려고요.
네.
자, 마스킹 테이프 어디다 붙이려고, 사랑아? 아, 오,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
이렇게 예쁘죠?
와, 여러분 보세요. 이렇게 쭉 붙여주면 되네요.
요즘 제가 마스킹 테이프를 좀 많이 모으고 있어요.
<laughs> 응. 야, 괜찮다, 괜찮다. 진짜 사랑이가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딱 붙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빠도 함께 붙여보도록 할게요.
그죠?
여기를 아빠가 할게요.
고양이. 고양이.
네, 고양이. 여기다 마스킹 테이프를 딱 붙여줄게요. 이렇게. 자, 짜자자잔.
이거는 되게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
오, 이쁘다, 이쁘다. <laughs> 이렇게 딱 마스킹 테이프로 네, 이쁘게 데코레이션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짜자자잔, 이쁘게. 사랑의 아이디어가 좋아요.
아빠도 좋았어요.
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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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?
괜찮네.
어때요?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여기도 옆에도 붙여줘요, 옆에도. 자, 이제 아빠는 반대편을 또 붙여줄게요. 이렇게 쭉, 쭉 붙입니다.
달콤새콤.
오, 이쁘다. 자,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또 이렇게 테두리를 또 이렇게 딱 붙여주니까 더 이뻐진 것 같아요, 진짜.
네.
그쵸?
네.
와, 좋아요. 자, 다음엔 뭘 하느냐. 이제 안에 저 푹신푹신하게 준비한 수건으로 네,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수건. 으차.
자, 깔아주세요. 이렇게 안에를 잘 깔아줘야 돼요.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깔아주고요. 자, 요 앞쪽도 이렇게 자, 이렇게 잘 깔아준 다음에요.
이게 끝난 게 아닙니다.
아닙니다.
자, 짜잔!
이 패드, 우리 강아지용 패드를 또 깔아주면 돼요.
네.
그쵸? 쫙 펴서 이제 깔아줍니다.
우와, 신기해.
오, 그죠?
크다.
짜자자잔. 자, 이거를 안에다가 네, 깔아줄게요.
딱 맞추시는데?
그렇죠. 쭉 끝까지, 끝까지. 자, 끝까지.
한 개 더 깔아야 되죠.
네, 하나 더 깔면 됩니다. 이제 이렇게. 자, 쭉 펴서 승희 같이 안에 넣으세요. 승희야. 자, 안에.
너.
짜잔. 와, 아주 깨끗해졌죠? 와.
밀크네 가족집!
그래요. 와, 아주 깨끗한 집이 됐어요.
아빠, 들어가 봐도 되나요?
네. 이제 안 돼요. 이제 깔았으니까 이제 밀크의 집이에요.
아, 네.
여기 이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밀크의 출산 박스가 완성이 됐습니다. 바로 이 집의 주인공 밀크를 한번 불러보자. 밀크야, 밀크야, 밀크.
밀크야! 어디 데리고 올게요.
네, 밀크. 밀크가 좋아할까요, 여러분? 자, 밀크의 출산 박스인데요. 자, 우리 밀크.
밀크의 주인공 밀크야 들어가세요. 밀크 집이에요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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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오, 우와, 우와, 봐봐요, 봐봐요.
아, 밀크 좋아하나봐요.
오, 지금 여러분 밀크가 탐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오, 앉아요.
앉아요.
우와, 앉았다, 앉았다, 앉았다.
좋은가 봐.
우와, 밀크야, 여기가 너의 출산 박스야 이제 알았어? 우와,
좋은가 봐요. 좋은가 봐요.
그치 승리야?
네.
밀크가 좋은가 봐. 우와, 딱 앉았어요 여러분.
와, 귀엽다.
와, 우와, 밀크가 여러분 이 출산 박스가 마음에 드나 봐요. 오자마자 딱 들어가서 싹 앉았어요. 그쵸?
네.
와, 밀크 너무 이쁘다. <laughs> 자, 오늘은요 사랑이하고 승리하고 아빠가 곧 밀크가 이제 출산을 할 거거든요. 이제 새끼를 낳을 텐데, 자, 새끼를 안락한 곳에서 낳으라고 출산 박스를 만들어 줬습니다.
네.
이제 새끼가 나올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그쵸 사랑아?
네.
아, 기대가 됩니다. 우리 밀크가 순산을 잘 하겠죠? 예?
네.
자, 오늘은요 이렇게 밀크를 위해서 출산 박스를 만들어줬습니다. 저희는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!
안녕. 밀크야 잘 있어야 돼.